이만하면 잘하고 있지. 동탄에 있는 하천과 산을 연결하는 둘레길을 만드는 사업이 하나가 있고, 지금 어디에도 흔적이 남아있지 않는 그 마을길들을 한번 찾아보는 부분들, 동탄에는 개발 과정에서 아직 훼손되지 않은 유적들이 남아있는데 동탄 역사 10곳 뭐 이런 식으로 생태길, 역사길, 마을길들 다 같이 연결시키는 사업을 하고 있고요. 네, 좋습니다. 나는 항상 하고 싶은 일만 하거든요. 초반에 발목을 기부스를 했었거든요. 나중에 좀 나아져갖고 조사를 한다고 이제 산 정상부에 있는 무덤을 방문하는데 중간 정도 발목이 다시 문제가 오는 거예요. 도저히 못 따라가겠더라고. 발목 아프고 숨도 차고 그래갖고 가서 잘 찍고 잘 관찰하고 오라 그러고, 나는 중간에서 한참을 기다렸던 쌤들이 그러니까 따라오지 말랬잖아, 힘드니까.
자, 이제 반말로 해볼까?
좋아. 내 역할은 역사 자료, 생태적인 자료들을 제공하는 역할을 주로 하고 있지.
동탄의 생태 박사네.
네, 생태 박사지. 나보다 동탄의 생태, 화성의 생태를 아는 사람은 없다고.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봐. 동탄 1, 2 전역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실제로 확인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떼약볕에 사람들이 참여할 수가 있을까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, 그 땀 흘리고 고생하면서 돈독해졌던 부분들이 이 사업의 가장 큰 성과가 아닌가. 이만하면 잘하고 있지. 하천길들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짧게 가고 싶으면 짧게, 길게 가고 싶으면 길게 가면은 돼. 좋아요.